너 노고단 아냐? 뜬금없는 질문에 생각이 엉클어지면서 답을 찾으려 이곳저곳으로 확산되기 시작했다. 분명히 아는데 들어봤는데. 그러다 하면서 한 곳이 떠올랐다. 사진인지 영상인지는 모르겠으나 돌제단이 쌓여있는 큰 봉우리의 모습이었다. 네, 알 것 같아요. 그거 지리산에 있는 거잖아요. 아버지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옆으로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래, 그 지리산 노고단. 그 노고단이 왜요? 언제 시간 되면 그 노고단에 한번 가볼래? 에이, 아버지. 저 산 싫어하는 거 알잖아요. 아버지도 싫다는 소리가 그리 쉽게 나온 건 아버지와 나의 공통된 취향 때문이었다. 어머니 표현으로 아버지는 함께 사는 동안 단 한 번도 산에 오른 적이 없다고 했다. 심지어 개발되기 전에 동네 뒷산이나 산과 비슷하게 생긴 봉우리조차 극도로 피해 다녔다고 했다. 그런 당신의 습관으로 인해 나의 게으름도 우리 집에서는 정당화될 수 있었다. 또한 내 기억 속에 아버지는 또래 중 가장 먼저 오토바이를 샀고 자가용을 산 분이다. 아버지 주장으로 사람은 기동력이 있어야 돈을 따라잡을 수 있기에 조금이라도 빠른 수단을 취하는 것이라고 말했었다. 실제로 아버지는 그 신념을 마지막 순간까지 지키셨다. 여든을 훨씬 넘겨 암으로 쓰러진 곳도 차 안이었고 네 번의 수술 끝에도 오토바이 키를 숨기고 내놓지 않았었다. 그런 아버지의 입에서 노고단이라는 말이 나온 것이다. 웬일인가 싶다가도 거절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들었다. 네, 근일 내로 시간 내서 갔다 올게요. 아버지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고맙다는 투로 고개를 끄덕거렸다. 기운이 빠진 아버지를 눕혀놓고 거실로 나왔다. 어머니에게 형식적인 안부를 물을 뒤 현관문을 열려는 순간 무언가 내가 모르는 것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시 거실로 돌아와 어머니에게 물었다. 어머니는 깜짝 놀라더니 아이고 이젠 정말 가시려나 보다 하며 눈가가 촉촉해졌다. 그리고는 내 손을 잡으며 아버지 소원대로 꼭 그곳에 가보라는 말을 거듭하였다. 나는 가는 건 괜찮은데 왜 거길 가야 돼요? 라고 물었다. 흐릿해지는 기억을 힘겹게 되살리며 내게 해준 이야기는 이러했다. 젖을 뗄 무렵 생모를 여인 아버지는 나이차가 스무 살이 넘게 나는 형수가 맡아 키우게 되었다고 한다. 시집 온 지 일 년이 안 된 어린 신부가 이제 갓 걸음마를 시작한 아이를 맡아 키운 것이다. 형수는 애틋한 심정으로 시동생을 맡았지만 자신의 아이가 들어서질 못하고 있었다. 삼 년, 사 년이 지나도 아이가 들어서질 않자 주변의 걱정에 꿋꿋하게 버티던 형수도 무너지고 말았다. 결국 그나마 믿을 만하다고 생각한 친정 쪽의 무당에게 보냈던 것이다.
어머니는 그 무당이 살던 곳이 지리산 자락 노고단 아래 마을이라고만 들었지 그 이상은 아는 것이 없다고 했다. 그곳에서 몇 년을 살다 어린 나이에 훌쩍 도망쳐 나온 후로 개처럼 쏘다녔고 소처럼 일해서 지금껏 살아왔노라고 했다. 시간이 흐르고 있었다. 꼭 가보겠노라고 했지만 내 삶에 산은 낯설고 달갑지 않은 고행과도 같은 것이었다. 꼭 그렇게 작정한 것은 아니지만 어찌어찌 하다 보니 군대도 해군으로 가게 됐고 이후 삶도 산과는 되도록 멀리하는 삶이 저절로 펼쳐졌었다. 그런 내가 혼자서 배낭을 짊어지고 산, 그것도 해발 천오백 미터가 넘는 노고단에 오른다는 것이 당최 현실로 다가오지 않았다. 하지만 그 노고단이란 것이 내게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 생각과 생각 사이의 짧은 순간, 행동과 행동 사이의 찰나 같은 멈춤에 노고단이 들어선 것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그것들은 자주 일어나고 보이더니 어느 순간부터는 강박관념이 되어 머릿속인지 가슴속인지 어딘가에 고정되어 있음을 알게 되었다. 퇴근 후 밥을 먹다가 갑자기 시야가 시커멓게 변하고 그 중앙에 하얀 점 하나가 생겨나 점점 다가오더니 그 속에 들어있는 풍경 하나가 나를 덮친 날이었다. 노고단 정상의 풍경이 무너지는 하늘처럼 나를 덮치는 순간 나는 헉소리를 지르며 깨어났지만 눈앞에서 아내와 아이들은 태연스레 밥을 먹고 있었다. 아내가 흘낏 고개를 들어 국이 싱거워? 하며 물었다. 국을 퍼 담은 수저가 입과 국그릇 사이에서 멈춰 있었다. 여보, 나 노고단에 좀 갔다 올게. 순간 아내와 아이들이 일제히 나를 쳐다보았다. 아내는 어이없다는 투로 잠시 살피더니 당신 갱년기야? 라며 물었고 아이들은 일제히 와 드디어 아빠가 자연을 찾는구나 라며 감탄했다. 어느새 큰아이는 스마트폰을 들이대며 노선과 주차장을 설명해 주었고 작은 아이는 경험으로 알고 있는 등산 요령을 말해 주었다. 며칠 후 평일에 시간을 낸 나는 작은 아이가 말해준 대로 성삼재 휴게소로 차를 몰았다. 노고단까지 당일치기로 다녀오려면 아침 일찍 서둘러야 했기에 어머니에게 전화로만 다녀온다는 인사를 했다. 아버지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당부했지만 꼭 전해달라는 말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성삼재 휴게소에 차를 댄 후 전망대에 올랐다. 발밑으로 신갈나무와 가문비나무의 단단한 줄기가 쪽빛 허공을 가르고 있었다. 멀리 봉우리 사이를 가득 메운 운해는 바람에 실려 춤을 추다가 시린 허공 속으로 사라져갔다. 그 운해가 비켜준 자리로는 작은 산맥이 끝없이 이어져 있는데 누런 평야에 젖을 물린 채 점점 작아지고 있었다. 하늘에서 땅까지, 바람에서 사람까지가 산의 품 안에서 비로소 제 모습을 갖추고 살아가는 도리를 부여받는 모습에 잠시 넋이 빠졌으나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었다. 노고단에 올라 사진이라도 한 장 찍고 서울까지 돌아가려면 서둘러야 될 것 같았다. 휴게소를 뒤로하고 무작정 임로를 따라 걷기 시작했다. 평탄하고 잘 정돈된 길이라서 등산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다. 변변한 등산화 하나 없는 처지라 걱정이 됐었는데 마음이 놓였다. 산 밑의 평야와 마을에서는 넓은 잎사귀의 신갈나무와 사스레나무가 신궁을 지키는 호위병처럼 늘어서 있었는데 산 위로 올라올수록 그것들은 작고 초라해졌다. 대신 전나무와 잣나무 등의 가늘고 얇은 잎의 나무들이 산의 주인처럼 당당하게 서 있었고 임로를 따라서는 주목과 가문비나무가 그림자를 드리우며 노고단까지의 길을 안내하고 있었다. 평일이고 어중간한 오전 시간이어서 인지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 삼삼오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임로를 걷던 이들은 점차 적어지다가 어느 순간부터 시야에 사람이 보이지 않았다. 새소리도 들리지 않고 나비조차 날지 않는 길을 한참이나 걸었다. 길 양쪽에 늘어선 나무의 그림자가 희뜩희뜩 지나가며 내가 걷고 있음을 알려주었고 코에 맞닿은 듯 가까이 다가온 하늘의 향내만이 내가 존재하고 있음을 알려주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 존재감에 의심이 들었다. 애써 힘을 주면 예전처럼 내게 단단히 결박되어 있으나 한순간 방심하면 연기처럼 흩어져 허공 속에 녹아드는 것이다. 그 낯설음에 진저리를 치면서 얼마나 남았나를 확인하기도 하고 길을 잘못 들지는 않았는지 휘둘러 보면서 걸음을 재촉하였다. 산길 치고는 제법 길게 뻗은 도로가 나왔다. 길이 휘어지는 지점에 나무가 무성했는데 지금껏 보던 것과는 조금 다른 것이었다. 눈에 힘을 주어 보니 이제껏 보았던 나무이지만 그 모습이 많이 달랐다.
구상나무인 것 같은데 아래쪽에서는 허옇게 고사된 채 죽어가던 나무들이었다. 그런데 저쪽에 무성히 솟구친 나무들은 줄기와 잎사귀가 시퍼렇게 살아 움직이고 있었다. 또한 전나무와 가문비나무 줄기의 움직임이 어찌나 힘차고 생생한지 시린 허공에 칼무를 추는 것 같아 쪽빛 하늘이 빙글빙글 돌면서 현기증이 났다. 하늘이 빙글빙글 돌고 땅까지 들썩이면서 세상이 춤을 추는 것인지 내가 춤을 추는 것인지 헛갈릴 지경에 이르렀다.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고서야 춤사위는 끝이 났다. 눈에 힘을 주어 길을 쳐다보니 어느새 긴 산길이 휘어지는 지점에 와 있었다. 거기서부터는 길의 한쪽이 벼랑처럼 떨어지는 곳이어서 시야가 훤히 드러났다. 그곳으로 보이는 것은 짙푸른 봉우리의 바다였고 파도가 일렁이는 것처럼 운해가 드리워져 있었다. 잠시 운해를 바라보다 몇 걸음을 옮겼다. 휘어진 산길이 다시 펼쳐지는데 쪽빛 하늘을 가르며 날아온 것 같은 햇살이 길가에 가득 찼다. 하얀 햇살과 시린 창공과 푸른 잎사귀가 한데 어우러져 덩실덩실 춤을 추는 것이다. 그리고 그 길에는 십여 발자국 앞서 한 무리의 사람들이 걸어가고 있었다. 모두 이 십여 명은 좋게 돼 보이는데 남자들은 지게를 메고 있었고 어떤 이는 등 뒤로 교자상을 짊어졌으며 여자들은 머리에 하얀 보찜을 올린 채 걸어가고 있었다. 자세히 보니 악기가 많았는데 북과 장구징 같은 것이 눈에 띄었다. 그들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며 웃고 떠들면서 흥겹게 들떠 있는 것 같았다. 그때였다. 좌측 깎아지른 떨어지는 수풀에서 푸드덕 소리가 났다. 참매 한 마리가 끼, 끼 하며 창공으로 쏟아 올랐다. 그러자 사방에서 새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키, 끼, 뾰로로로 쪼삐쪼삐, 뾰로로로 쪼삐쪼삐, 치치치치치, 피영피영피영. 산에 사는 모든 새들이 일제히 울부짖는 것처럼 소리는 창공에 가득 찼고 사람들은 멈춰 서서 사방을 둘러보았다. 그때였다. 아까부터 눈에 뜨이던 한 남자가 창공을 쳐다보며 크게 소리를 내었다. 키, 끼, 뾰로로로 쪼삐쪼삐, 뾰로로로 쪼삐쪼삐, 치치치치치, 피영피영피영, 뾰로로로 쪼삐쪼삐, 뾰로로로 쪼삐쪼삐. 그러자 사람들은 일제히 어깨춤을 추기 시작했다. 여자들은 한 손으로 보찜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 고운 어깨를 따라 손을 너풀거렸고 남자들은 지게작대를 들썩이며 한자락 노래를 뽑았다. 새소리 같기도 하고 흥얼거리는 타령 같기도 한 것이 산길에 가득 찼고 검은 숲속에서 산수국이 고개를 내밀었다. 보라색 산오이 풀과 샛노란 짚신나물이 빠끔 고개를 들어 일행을 쳐다보고 있었다. 풀과 나무에서부터 시린 하늘까지 한데 어울려 덩실덩실 춤을 추고 있는데 나의 눈은 맨 앞에서 지게를 맨 채 춤을 추고 있는 한 사내에게서 떠나질 못했다. 아직 나이가 어린지 지게가 커 보였지만 그는 가장 흥이 나 있었다. 춤사위는 허공을 지나는 바람처럼 부드러웠고 노랫소리는 휘파람새보다 청아하고 명징하였으며 활짝 웃을 때 드러나는 이빨은 더없이 하얗고 단아했다. 뒤에 서 있는 나이 꽤나 있어 보이는 사내가 활짝 웃으며 그에게 소리쳤다. 야, 야, 멋이 그리 좋다냐? 어메, 그냥 좋단게요. 그라도 찬찬히 걸어야 오동나무관이 꽤 무거울 텐디. 끝.